인사드리겠습니다. 장발원장입니다. 어, 우리 선생님들, 여러분 선생님들 설명을 쭉 들으셨겠지만, 예, 사실 저희 영재관은 입시와 관련된, 영재고 과고 입시와 관련된 그 전문 선생님들이 그 전문적인 쿼리로 만든 과정들입니다. 그래서 어, 컴팩트 있게 오늘 설명회를 좀 진행을 했고요. 어, 제가 이제 아까 우리 김영덕 부원장님이 보여드린 건데, 이 모든 그 과정이 설계된 게 요 안에 어, 로드맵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, 제가 이거 그 요 로드맵 안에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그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 지금 어 옛날에는 그 일영재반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별도로 만들지 않았어요. 일영재반. 왜냐면 이 학년 때 붙기도 쉽지가 않고, 그 다음에 이 학년 때 붙어도 얘네들이 대학을 가, 대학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 그 이런 공부를 하는 건데, 어 일 학년 때 붙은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영재고 가서 어 성공하는, 그러니까 성적이 좀 자, 삼 학년들에 비해서 뒤처지지 않고 잘 나오는 애들이 한 반. 그리고 한 절반 정도는 사실은 조금 못 따라가서 일 학년 때 휴학하고 뭐 이런 애들도 좀 있고 그래요. 어, 뭐 그런 이제 경우가 있는데, 저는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, 일학, 요즘에는 좀 이렇게 고삼, 고, 워낙 재수하는 애들도 많고 그래서 그냥 영재고 가면서 만약에 아이들이 영재고 가서 내신을 잘 따라가면 좋겠지만, 그렇지 않아도 아이가 그 과정에서 뭔가 자기가 할 일을 좀 찾고, 그 다음에 뭐 재수해갖고 대학 가는 경우는 요즘에 너무 많으니까 좀 마음을 좀 편하게 생각해서 일찍 들어가는 것도 의미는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옛날에는 이런 과정을 별도로 안 만든 거는 아이들이 좀 이렇게 학교 가서 진학하기에 좀 저, 지, 저기 적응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냥 중이 때는 한번 시험 삼아서 시험 봐라. 그래서 물월, 화월, 수월 위주로 공부하다가 그냥 별거 붙으면 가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, 그 사이에 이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아이들이 많이 바뀌었어요. 아이들도 바뀌고 물월, 화월 시험도 너무 많이 바뀌었고, 옛날에는 물월이나 화월이나 또는 영재고 입시나 큰 차이가 없었는데 수월도 그렇고, 근데 영재고 입시가 추구하는 방향과 물월, 화월이 추구하는 방향, 수월이 추구하는 방향이 이제 각각 각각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월, 화월을 한다고 해서 꼭 영재고 입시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, 수월을 한다고 해서 영재고 입시에도 도움이 되는 게 아닌 상황까지 이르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물월, 화월까지 하고 또 영재고 입시까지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학습 로드, 학습 부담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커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, 요즘에 최근에 아 그러면 그 영재고 입시만을 목표로 하는 아이들은 여기서 한번 하고 안 되면 또 다시 한번 하게 되면 훨씬 더 아이들 성취도가 올라가게 되니까 이런 반들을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반들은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냥 요것만 딱 하면은 영재고 가서도 또 골치 아플 수 있으니까 요 반 아이들은 그래도 좀 물월이나 화월을 좀 지금까지 좀 준비를 해봤고, 물월 같은 경우는 한번 시, 수, 물월이나 수월은 한번 좀 시험을 봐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예, 요 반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영재고 입시가 꼭 이 길만 있는 건 아니다. 지금까지 물월, 안 했던 아이들도 많고 이번 겨울 또는 여름에 물올 화올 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물올 화올 준비하고 겨울방학 때 생지 특강 정도 해서 영재고 입시를 한번 쳐보자. 그리고 내, 내후 영재고 종합반에 들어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재학교 입시나 수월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달라져서 그 사실 그냥 선행을 하다가도 영재고 입시를 일 년 정도 준비를 해갖고 붙는 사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그 물올이나 화올 할 정도도 안 되고 선행도 조금 느린 학생들은 선행 위주로 열심히 공부하고 겨울방학 때 생지특강 지금부터 부지런히 달리면 앞으로 일 년 반 후에 영재학교 입시가 있으니까 그때 영재학교 지피를 봐서 충분히 붙을 수 있다. 이런 커리들로 영재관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구성이 돼 있다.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에 맞게 이 모든 프로그램을 다 할 수는 없고 우리 아이에게, 우리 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겨울방학 프로그램을 찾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에, 영재관에서 혹시 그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것들은 상담실과 저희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질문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겨울방학 때 시험표 잘 짜셔가지고 아이들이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면 아이들이 훌륭하게 영재고도 가고 영재고 가서도 잘할 수 있는 커리들로, 어, 충분한 준비가 돼 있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.